그냥 바로 쿡방 할까? 아, 그냥 바로 쿡방 하자. 뭐 용도냐. 자, 일단 첫 번째 단계. 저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미리 안 찾아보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알려주세요.
돈까스 소스도 만드시나요?
아니요. 나 소스는 그냥 하는 거임.
이 밀가루 빵가루 때문에 많이 더러워질 텐데 그릇은 많이 준비되어.
아, 씨발, 준비 당연히 했죠. 자, 여기. 아니, 물음표 치는 새끼는 뭐야? 아니, 왜 여기다가 그 빵가루 하는 거지?
요강이냐?
토마호크 그 돈가스를 만들어 보려고.
여러분 돈까스 요리방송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토마호크 돈가스라는 게 실제로 있어요.
그걸 네가 만들 수 있겠냐고 빙신아. 진짜 토마호크로 돈까스 만드는 사람 존나 고수들만 하는 건데 영크크크크시.
아니, 씨발, 나도 할 수 있다고.
몸팔기 고수겠지. 그거 튀김은 너무 익고 알은 안 익는 경우가 너무 많음.
아가리 뭐야! 이런 훈수충들, 이 씨발 새끼들, 이거 어? 집에서 부모님 따스한 밥 먹는 새끼들이, 어? 너네가 돈가스 만들어서 먹어봤냐고! 이 새끼들 포경수술 하러 갈 때밖에 안 먹어봤으면서. 이거다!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아, 뭐 쉽네! 야, 그냥 찍찍 풍덩.
이런 새끼가 돈가스를 한다고.
일단 고기에 밑간부터 해? 제가 알기로는 밑간하기 전에 뭔가 조금 두드려 패야 되는 걸로
한 시간 후 언제 시발 이거 왜 생고기냐 여러분 지읒됐는데요 지읒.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아, 닥쳐, 씨발, 진짜! 니들이 직접 만들면은 니들도 나보다 못해! 아니, 고기 하나 그냥 올려놨다. 아니, 고기 하나 올려놨는데 뭐 이렇게 씨발 뭐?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두드려야 됩니다. 네. 저 망치가 없어요.
딸통법 쓰는 거냐 넌 제기야.
괜찮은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
힘으로 누르라고 시옷비읍.
안맛빵도 아니고 씨발. 자, 다음 뭐 할까요? 지방 부분을 떼라고? 비계 이거 자를게요. 자, 됐어. 그 다음에 후추 넣을게요. 근데 밑간이 후추랑 카레가루밖에 없는데? 밑간 안 해도 맛있어. 괜찮아. 후추만 있어도 됨. 소금이랑 후추랑 똑같은 그거 아닌가요? 둘 다 짜잖아. 아, 후추 매운 거예요? 아, 그래?
중학교 과학시간 잔 거 같노 크크.
이거 근데 어떻게 따? 아, 존나 많이 넣었는데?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소금 안 하면 밍밍하다고? 아, 나 씨발 니들이 먹어? 아, 나 진짜 기다려봐. 소금 가져올게. 있다, 있다, 있다요.
내신
이제 그럼 불편한 거 없지요? 자, 일단 넣었어. 오케이. 밀가루 묻히겠습니다. 나 카레가루 있어요.
야 토마호크.
자, 넣겠습니다. 이거 맞아 이거? 부숴. 큰 거 부숴. 맛있겠다. 할게요.
재넌 오빠 오늘 요리 망쳐도 실망하지마. 재넌이 오빠 사랑해.
우주야, 나도 사랑해. 같이 먹을래 이거?
암살 시도하노.
그 다음에 밀가루를 이제 넣어줍니다. 반죽을 어떻게 해? 아, 여기다가 밀가루 넣고 물 넣어요. 오케이. 자, 일단 물 넣고. 자, 일단 물 넣고. 자, 여기다 넣을게요.
A few minutes later.
아, 나 잘한다니까 얘들아. 자, 여기다가 일단 올려놓고 기름 온도는 빵가루 넣으면 되지! 기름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기름 붓고 빵가루 넣으면은 빵가루가 지글지글하다 이러는 순간에 넣으면 돼요. 아니 씨발 나를 너무 중졸로 보는 거 아니야?
맞잖아 크크.
이거 소리 좋다. 근데 여러분들 손에 기름 묻으면은 불 붙잖아. 그럼 나 죽는 거 아니야? 불 붙어봤는데 안 죽더라. <laughs> 다 넣었습니다. 손가락 넣어서 온도 보라고요? <laughs> 할게요, 할게요. 와! 소리 뭐야 이거?
오늘 새벽 창원의 한
아, 닥쳐! 터진다고? 아, 하지마! 자, 갑니다.
재넌아 폭탄을 만드는 중이냐? 방금 못 터지는 소리 났는데 반지하 가는 거 아니냐?
갑니다이! 오! 오! 언제 건져? 얼마나 기다려?
어머나, 가스를 깜빡했네. 불, 여기 불!
<laughs> 야, 하지마! 아니, 한번 그래도 뒤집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와! 와! 야, 개맛있어 보여! 야, 지금 꺼내도 될 것 같은데?
해야 돼.
야, 더 탈 것 같아, 이거는. 이거 꺼내야 돼, 꺼내야 돼.
겉은 튀겨졌어도 하는 내 얼굴하고
이거 어떻게 처리해? 여러분들, 이 기름 어떻게 처리해요?
논쟁의 위약.
이걸로 ice bucket challenge 하라고요? <laughs> 이거 미친 새끼들 아니야. 근데 맛있게 됐다. 어? 오! 존나 잘 익었어. 맛이 좋다면은 인정? 존나 맛있어. 와!
재현아.
와! 맛있어, 맛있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다. 하나 더 해먹고 싶다. 야, 그래도 오늘 요리는 씹상타치. 만드는 시간은 한 50분 넘었는데 이 5분을 위해서 50분에 처만들었어.
6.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어.